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bmw x four M 차량이고요. x four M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네, 이런 x four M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행 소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행 사운드가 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에서 오디오를 들으려면 일반적인 엑스포보다도 더 큰 볼륨을 듣게 되실 건데요. 이 스피커 튜닝이라는 아이템을 시공을 받을 때 가장 큰 부분이 음량을 작게 틀어도 소리가 잘 들린다. 그리고 크게 볼륨을 올려도 일그러짐 증상이 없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엑스포의 소음에 대한 불만이 있다 그러면 스마트 방음을 시공하시면 되는데요. 방음 시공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적인 소리의 밸런스를 맞춰서 이 차량에서 주행할 때 정차 중에 들리는 소리의 톤을 낮추면서 좀 상쾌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내용이고, M 모델이기 때문에 배기음 이 부분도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음질 개선을 위해서 일반적인 브랜드의 제품 말고 프리미엄 브랜드인 다인오디오 제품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삼백삼십팔만 원짜리 스피커 구성을 맞춰서 시공을 하게 되었고요. x four 전용 방음을 시공을 해서 이 차량에 맞는 소음 밸런스를 맞춰주었습니다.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도어 핀, 도어 핀이고 피스못이 여기 밑에 두 개, 그리고 위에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선이 상당히 복잡해요. Ambient light, ambient light, 그리고 도어 락 스위치라던가 요런 스위치를 연결을 해서 여기에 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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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도우 스위치 배선, 트렁크 배선, 그리고 요렇게 쭉 내려옵니다. 쭉 내려와서 ambient light, 도어 등 요런 식으로 배선을 다 일일이 꽂고 뭐 이래야 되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구멍이 나 있는 겁니다. 도어 쪽에 보면 여기 피스못을 박는 부분 요렇게 되어 있고 스피커 부분이 되어 있죠. 요 선은 이제 트위터 고음 스피커로 연결되는 부분이고, 요게 이제 우리가 도어 캐치로 문을 열면 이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요건 잠금쇠. 하만카돈 오디오에 들어가는 순정 스피커인데요. 이게 하만카돈 오디오가 원가 절감이 되다 보니까 스피커 등급이 좀 많이 낮아졌습니다. 대신에 앰프의 성능은 좋아졌기 때문에 앰프 같은 거는 절대 바꾸실 필요가 없고 스피커를 바꿔서 원가 절감된 부분을 개선하는 그런 방법을 쓰셔야 가성비 좋은 튜닝이 되는 겁니다. 특히나 프리미엄 브랜드인 다인오디오 같은 제품을 사용을 해버리면 이 브랜드만의 색깔, 진짜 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실제 녹음된 음질 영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인오디오의 서팩스 등급의 제품을 문짝에 장착을 해주었습니다. 순정과 동일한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완벽하게 순정처럼 시공이 되고요. 자, 도어 방음을 해주었습니다. 쓰리엠 신슐레이트를 재단해서 시공을 해주었는데 ambient light부터 해서 요렇게 요렇게 내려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제가 조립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이 문짝을 뜯더라도 순정과 그냥 동일한 상태입니다. 어이구, 작업을 잘 해놨네, 뭐 이렇게 나오겠죠. 요렇게 해서 조립이 될 때 하만카돈 트위터 그 커버 안에 그대로 다인오디오 서팩스 트위터가 들어가고요. 어, 사진 초점이 잘 안 맞았는데 이 부분에 사 인치 미드레인지가 들어갑니다. 네, 스피커 튜닝을 제대로 해놓을 경우에는 사 인치 구성의 스피커 소리가 얼마나 좋은지를 알게 될 것이고, 스피커 튜닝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사 인치라서 음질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구나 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만큼 장착이 중요한 부분이고요. 경험과 지식이 많아야겠죠. 네, 그리고 이 부분이 센터 스피커입니다. 대시보드에 위치하고 있는데 다인오디오의 최상위 등급, 사 인치의 최상위 등급 제품인 다인오디오 에소타 투, 에소타 투 사삼공 미드레인지하고 다인오디오 에소텍 엠디 백이 트위터, 이 순정형 사이즈로 장착할 수 있는 트위터 중에 감히 최고의 음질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가격대는 중간 가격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언젠가부터 다인오디오가 가성비가 좋은 스피커가 됐는데요. 그만큼 어, 시중에 유통되는 스피커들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가 됩니다. 요렇게 작업을 하고 마무리를 해주면 순정처럼 끝나는 거고, 뒷문짝을 뜯었을 때 보면 요 흡음재 양이 조금 부족하게 되어 있죠. 여기도 쓰리엠 신슐레이트로 방음을 보강을 해주었고요. 뒷스피커는 교체해주면 소리가 훨씬 좋아지는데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 스피커가 여섯 개고 뒷 스피커가 여덟 개이기 때문에 일 대 일의 비용이 나옵니다. 앞 스피커가 삼백만 원이면 뒷 스피커도 삼백만 원, 오백이면 오백, 이런 식으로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대충 계산했을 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 스피커 여섯 개를 하는 게 이제 기본 구성이고요. bmw x4 일반 모델은 위에 이제 본넷 마감 커버가 없는데 x4M은 마감 커버가 있습니다. x4M은 요 부분에 이제 방음재가 들어가고 일반 엑스포는 이 윗부분에 방음재가 없기 때문에 엔진 커버에 적용이 됩니다. M은 엔진 열이 있기 때문에 엔진 커버에는 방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어휴, 멋있다. 멋있고 이천이십일 년식부터는 마력수가 또 증가한다고 합니다. 뒷좌석 시트 및 바닥, 어우, 레드 시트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트렁크, 뒤에 휀다, 그 외에 비공개 부위가 다수 들어가서 bmw x4가 windshield하고 앞유리창만 이중접합 유리가 되거든요. 뒤에는 소리가 좀 뻥 뚫려 있는 그런 개념인데 배기음이 더 즐겁게 들리도록 세팅해 주었습니다. 네, 어찌됐건 간에 요런 작업 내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튜닝이 인테리어 튜닝인데 외관이나 뭐 보여지는 부분에선 전혀 표시가 나지 않지만 실제 우리가 차를 사용하면서 오디오는 맨날 켜놓는 거고 소리는 계속 듣게 되는 거잖아요. 외부 소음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은 튜닝이다 라고 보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네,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